맞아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영화 기적의 감독 이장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 영화 어떤 이야기 듣고 오셨는지 모르겠는데요. 일단 다 잊어버리시고요. 저희는 아무것도 모르고 보는 게 제일 재밌거든요. 그러니까 다 잊어버리시고 그냥 마음 편하게 다 그냥 내려놓으시고 편안하게 이야기에 그냥 몸을 맡겨주시면 아마 좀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저희 영화는 웃어도 되고 울어도 되는 영화니까요. 그냥 마음 편하게 너무 눈치 보지 마시고 또 옆에 너무 눈치 주지 마시고요. 편하게 웃고 울어주시면 아마 나가실 때 훨씬 기분 좋게 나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네. 저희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. 네, 주변에도 좋은 얘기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영화 기적에서 박정민 군의 아버지 역을 맡은 이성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시사가 있는 줄 알고 다들 오셨나요? 아니면 그냥 오신 분도 계시나요? 다들 알고 오셨어요? 네, 다 일단 우리 편이네요. <laughs> 저희 편이 많이 필요한 영화입니다. 저희 영화 이렇게 포스터나 홍보물을 통해서도 보셨겠지만 굉장히 착한 영화입니다. 그런데 그 뒤에 엄청난 힘이 숨어 있는 영화입니다. 이게 전혀 노출되지 않았거든요. 이 영화가 우리 예고편에도 나온 굉장히 경쾌하고 밝게 나오긴 하지만 그 웃음 뒤에 후반에 많은 눈물을 흘리게 만드는 영화입니다. 모쪼록 이 영화 통해서 여러분들이 작은 감동을 받기를 바라며 그 감동을 여러분들의 핸드폰에 있는 각종 SNS에 <laughs> 올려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저희 영화 어쩌면은 점점 점점 이 코로나 시국에 관객들이 늘어나서 엄청난 기적을 만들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하거든요. 거기에 여러분들이 작은 힘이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모쪼록 영화 즐겁게 보시고 즐거운 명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정준경의 뮤즈 정나입니다. 네. 네, 윤아예요. 이 기적이라는 영화는 정말 선택하신 게 후회 없으실 만큼 즐거운 마음, 유쾌한 마음, 뭉클한 마음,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에 대해서 그게 가족이나 연인이나 친구가 되더라도 모두에게 느끼는 감정이 굉장히 생각이 많아질 수 있는, 많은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영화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재미있게 보시고 꼭 가족분들과도 또 한 번 더 보시고 주변의 친구분들과도 또 한 번 더 보시고 추석을 즐겁게 더 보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많이 소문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정보경 역을 맡은 이수경이라고 합니다. 네. 여기 제 친구가 아마 와 있는데요. 그 친구가 시사회 때 보고 또 보러 왔어요. 너무 재밌다고. 그 친구가 그런 적이 없었는데요. 그럴 만큼 재밌는 영화라고 생각이 들고요. 또 여러분들도 좋은 마음 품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즐거운 연휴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정준경 역의 박정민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추석 연휴 첫 시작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보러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희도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어서 영광이고요. 전 개인적으로 이 영화를 촬영하면서 많이 행복해졌고요. 사람이 개인적으로 또 유쾌해지고 좀 어느 정도는 유연해진 것도 같거든요. 큰 선물을 받은 것 같아요. 제가 얼마나 유쾌해졌냐면요. 제가 평소 추지 않은 춤을 여기저기서 다 추고 다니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네, 여러분도 이 영화 보시고 많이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유연해지셨으면 좋겠고 여기저기서 춤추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명절 잘 쇠시고요. 모쪼록 건강하게 다음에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<laughs> 네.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방역수칙 준수를 위해서 객석으로 가깝게 다가가거나 혹은 여러분들께서 준비해주신 선물을 받거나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이 점에 대해서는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저희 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영화 즐겁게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